벤츠 E클래스 전체 칠 동영상입니다. 벤츠 E클래스 한두 판 칠해서 색깔이 안 맞을 걸 전체 칠을 하면 완전 신차급으로 둔갑이 됩니다. 벤츠 E클래스 차량 밴드에 보시면 작업 전 사진이 있습니다. 작업 전 사진 보시면 색깔이 알록달록하니 안 맞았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지금 보시면 거의 신차 수준의 새 차로 만들어 놨습니다. 수입차 도색 한판 14만원, 전체 도색 129만원에 카리폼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 벤츠 E클래스 차량 전체 칠 완성한 동영상입니다. 보시면 1급 공업사 기가수의 최신식 부스 벤츠 E클래스 차량 전체 칠 완성한 동영상이었습니다.